보겠습니다. 화면 넘어갈게요. 자, 이게 이제 이번에 제가 3개월 동안 방송 쉬고서 또 3월 달에 여러분들 앞에 짜잔 나타나면서 시작됐던 거예요. 그죠? 챗GPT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뭔가 좀 막, 열심히 움직이고 신나야 되는데 신나지를 못해요. 예, 지금 하여튼 저 사건 때문에. 자, 중국에요. AI 바이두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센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일봉에서 보면 어때요? 일봉에서 보면요. 여기 거래량 좀 있었고, 여기 거래량 훅 들어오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주도요. 조정을 주더라도 밑에 거래량 없으면요, 의미 없어요. 그러고서 갑자기 장대 양봉 발생하면서 거래량 동반해서 주가가 치고 올라가죠. 그죠? 보실 수 있죠. 그죠? 괜찮죠. 그죠? 자, 그리고요. 제가 왜 이제 3월부터 이 종목들을 계속 말씀드리냐면요. 방송에서 소위 이제 증권 관련 전문가님들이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소개를 하고 제시를 하고 추천을 하고 하시길래 제가 이제 들어가서 이 종목은 괜찮고 이 종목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해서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안 한다 그 말이에요. 자, 이 주봉을 보면요. 주봉을 보더라도요. 여기서부터 그죠? 주가 빠졌다가 횡보하고 그죠? 예, 깊게 눌렸다가 예, 그 기간 조정 거치고서 이제 바로 turnaround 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기술적 분석이라고 그래요. 자, 기술적 분석인데 여기서 내가 매수를 해도 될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 여기서 매수를 해도 될까? 그러니까 포인트에 포인트. 자, 매수를 해도 되는 포인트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얘로 보는 게 아니라 뭐로 본다고 그랬어요? 장부로 보는 거라고 했어요. 장부. 재무제표 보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아셨죠? 그를 뭐라고 그래요? 기본적 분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얘를 봤더니 어떻게 써 있어요? 첫 번째 16%라고 써 있으면요. 하지 마세요. 다시 얘기지만 이거 20% 이하는요. 해서는 안 돼요. 영원히, 영원히 해서는 안 돼요. 알겠죠? 그러면 다른 거는 볼 것도 없어요. 다른 거는 굳이 볼 것도 없어요. 알겠죠? 오케이. 자, 다음 종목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종목은요. AIKT 관련 KTCS라는 종목입니다. 예, KTCS라는 종목이에요. 자, 여기서 보면요. 잘 보세요. 밑에 거래량 보이세요? 이게 웃긴 거죠. 이런 것들이, 그죠? 이런 것들이. 자, 이 캔들 보고 밑에 거래량, 밑에 거래량, 밑에 거래량 보시면 여러분들 아실 수 있어요. 최근에 SG 사태의 8개 종목, 그 다음에 CJ도 포함됐는데 CJ는 얘기 안 나와요. 자, 어쨌든 6개 종목을 보면서 어떤 생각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하는 겁니까? 예, 없죠. 그죠? 없죠. 거래량도 없고요. 그랬다가 갑자기 왜 그럴까요? 갑자기, 예, 갑자기 누가 왜? 왜 이럴까요? 누가 왜 이럴까요? 그리고 또 거래량 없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가만히 있다가 우리도 이렇게 탁 움직일 때 따라 들어갔다가 나오고 따라 들어갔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럼 이건 정상이냐? 정상이죠. 여기까지 올렸다가 왜 횡보하느냐? 여기서 계속 올리면요, 걸려요, 금감원에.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처럼 시끄러워질 수 있는 거니까. 예, 주가는 항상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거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자, 일봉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자, 일단 장부를 좀 볼게요. 자, 대주지분 30% 합격이고요. 그 다음에 유동비율이요. 부채비율보다 많아요. 그럼 괜찮은 거죠. 그리고 영업이익이요. 흑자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부채비율 유보율 128에 65, 665. 괜찮죠? 그럼 마지막 너 이름이 뭐니? 그랬더니 4,000원이래요. 8,000원이죠. 8,400원. 그러면요, 목표가는요, 7,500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종목은. 자, 여기서는요, 지금 깨끗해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면 안 되느냐? 자, 이게 과연 BPS가 이게 맞는 BPS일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때는 이거를 봐야죠. 주봉입니다. 그렇죠? 주봉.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주봉이에요. 자, 여기가 23년이에요. 그리고 22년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21년이에요. 자, 3이란 숫자를 기억하자. 3, 3, 3, 3. 우리가 삼삼하다라는 얘기를 해요. 삼삼하다. 야, 삼삼한데 그 얘기 아세요? 삼삼한데. 삼삼한데. 우리 옛날에 이제 교복 입고 다닐 때, 학창 시절에, 그죠? 예. 고등학교 다닐 때 교복 입었잖아요. 그러면 삼삼하다는 말은요, 그 여고에서, 여학생, 여고에서 나름대로 껌을 씻는 그, 껌 씻고 깻잎 머리 하고 다니는 그 교복 입은 그 여고에서 노는 그 칠공주 애들이 이렇게 범생이가 지나가면요, 짝다리 짚고, 삼삼한데, 그게 삼삼한 거야. 알겠죠? 삼삼한데 그랬어요. 남자가 여자 보고 삼삼한데 이러지 않죠? 여자가 남자 보고 삼삼한데 그러는 거예요. 자, 왜 3이라는 숫자를 얘기하냐면요, 지금 현재 23년도를 포함해서요, 1년, 2년, 2년, 3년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높았던 종가 부분을 선을 딱 그으면 이 자리거든요. 자, 아까 얘기했잖아요. 7,500원이라고. 목표가, 저 BPS는 4,200원이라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여기는 1,785원까지 나왔는데, 그 너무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사의 청산가치라고 하는 거와 청산가치와 실제적인 장부의 청산가치와 현재 움직이는 시장에서, 이건 시장에서 뭐를 해요? 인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시장에서 야, 너네 4,200원짜리, 그래, 이거 8,000원까지 갈 수 있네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데 누가 인정을 안 해? 그들이.
그들은 누구요? SG증권이. 그들은 누구요? JP모건이. 그들은 누구요? 골드만삭스가. 그들은 누구요? 블랙록이. 그들은 누구요? 그들은 누구요? 한국증권금융이. 이게 쭉 올라간다. 증거금 100 이렇게 만들어 놓겠죠. 너네들은 대출 못 해줘 이러겠죠. 그죠? 그래서 증거금 100%짜리 하지 말라는 거죠. 그건 누가? 한국증권금융이 아는 거예요. 이 회사에 대해서는. 야, 안 돼. 그만. 대출 안 돼. 그럼 증거금 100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요. 이 점선 거는 이 자리 돌파되는 부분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깔끔하게 치고 빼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 윗꼬리 봐봐요. 이게 하면 안 돼요. 저는 반드시 저기까지만 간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그러면 저때 당시에 저 바닥권에서, 이때 당시에 바닥권에서 저쪽에서는 몇 퍼센트가 올라갔었을까? 여기가 지금 이 지점이 끝인데, 자, 실질적으로 저기서 저기까지 나타났을 때도 50% 수익 냈고, 여기서 나타났을 때 여기서는 지금 몇 70% 수익이 난 거야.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70% 수익이 났는데 보니까 더 올라가더라. 안 돼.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해서 이때 기준, 그러니까 이 거래량 돈, 이때 거래량 돈만 보는 거예요. 돈, 돈, 돈. 그래가지고 저쪽 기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직전 고점, 직전 고점 얘기하잖아요. 직전 고점이 뭔지 알아요? 이게 직전 고점이에요. 네. 여기에 기준 맞춰서 매매하면요, 일단 힘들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폭탄. 아시겠죠? 이런 데 들어가지 마세요. 오케이. 자, 그 이후에 어떤 모습이 나옵니까? 그 이후에, 자, 그러니까 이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를 제가 지금 이 모습 KTCS를 보고 계신 거예요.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다시 원위치 왔죠? 맞죠? 다시 원위치 왔죠? 진짜 왔잖아요. 3월 달에 방송하면서 이 자료를 준비해서 강의를 하다가 내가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헤매고 있는데 바로 SG 사태 어디서 또 물건이 어디서 치고 들어오는지 모른다고요. 반대매매가. 그러니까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자, 그 이후에 이렇게 됐다고. 여기서 놀고 싶으세요? 여기가? 여기를 뭐라고 그래? 지옥이라고 그래. 지옥. 지옥이에요, 지옥. 지옥. 여러분들 나이트클럽 가면 후루링에 이렇게 나와서 막 춤추잖아요. 막 음악 틀고 막 이렇게 막 조명 막 껐다 켰다 막 사이카 틀고. 왜 뛰는 줄 아세요? 바닥이 뜨거워서 뛰는 거예요. 몰랐어요? 안 가봤어요? 저 안 가봤어요. 어제 뜨거워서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뜨거워서 그래요. 뜨거워서. 지옥은 뜨거운 거예요. 여기는 천국이에요. 천국이라니까, 천국. 그게 예수천국, 불신지옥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기준과 원칙대로만 하라라는 얘기를 계속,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잘못됐어요?